이천이십오 년 시월 중요한 행복주택 모집 공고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양산, 음성, 광주, 구미, 김천, 고양 등 총 열 개 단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행복주택의 공통점은 저렴한 보증금과 월세, 그리고 대상 계층이 폭넓다는 점입니다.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 고령자까지 모두 신청할 수 있으며 보증금은 구백만 원부터 오천만 원까지, 월세는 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즉, 신축급 주택을 매우 낮은 임대료로 장기 거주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각 지역별 모집단지의 신청 기간, 모집 세대수, 임대 조건, 보증금이랑 월세, 신청 자격과 우선순위까지 공고문 기반으로 하나씩 정리해 드립니다. 특히 이번 시월 모집은 수도권부터 지방까지 고르게 분포되어 있으니 여러분이 사는 지역에도 신청 가능한 단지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가장 유리한 단지 선택 방법까지 함께 알려드립니다. 먼저 소개할 곳은 경상남도 양산 사송 에이 팔 블록 행복주택입니다. 신청 기간은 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사일까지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이며 계약 체결은 모집 마감 시까지 가능합니다. 신청은 엘에이치 경남지역본부 방문 접수, 신청 자격은 무주택자입니다. 특이하게도 소득자산 기준이 없고 자동차가액 사천오백육십삼만 원 이하 조건만 적용됩니다. 십삼 점 삼 평으로 모집 세대수는 이십삼 세대, 임대 조건은 보증금 사천이백사십만 원에 월세 십칠만 육천 원으로 신축임에도 불구하고 부담이 낮은 편입니다. 다음은 충청북도 음성읍내 행복주택입니다. 신청기간은 십일월 오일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십육 시까지이며 모바일 신청이 가능하며 육십오 세 이상만 현장 접수로 진행됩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십일월 십삼일 십칠 시 이후, 서류 제출 기간은 십일월 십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예비 입주자 발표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육일 십칠 시 이후입니다. 신청 자격은 무주택자이며 신혼부부나 한부모 가족이며 소득 기준은 도시근로자 월평균 백 퍼센트 이하이며 거주지 우선순위가 적용됩니다. 십삼 점 삼 평으로 모집세대 이십 세대이며 공가가 삼 세대로 보증금 이천구백이십만 원에 월세 십오만 팔천 원입니다. 양산과 음성은 모두 지방 중소도시형 행복주택의 대표 단지로 입주 조건이 완화되고 월세 부담이 적어 실수요자에게 특히 유리합니다. 다음은 이번 모집에서 가장 많은 단지를 포함한 광주권 네 개 행복주택입니다. 신청 기간은 십일월 오일부터 육일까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신청 장소는 인터넷 접수 또는 엘에이치 광산권 지사 방문이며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십일월 십칠일 십사 시 이후, 예비 입주자 발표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 십일일 십사 시 이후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먼저 광주 하남 행복주택은 청년, 대학생과 고령자, 주거급여 수급자까지 다양한 계층이 함께 포함됩니다. 오 평과 칠 점 팔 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보증금 천삼백이십만 원부터 이천이백육십일만 원, 월세는 육만 육천 원에서 십일만 삼천 원 수준입니다. 총 백삼십 세대가 공급되며 청년층 비중이 높습니다. 광주 우산 행복주택은 청년, 고령자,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총 백이십 세대를 모집합니다. 보증금은 천사백팔십사만 원에서 삼천오백사십사만 원, 월세는 칠만 원에서 십칠만 원대로 광주 지역 중 가장 평형이 다양하고 선택폭이 넓습니다. 광주 도산 행복주택은 총 사십 세대, 보증금 천이백구십이만 원에서 삼천백오십육만 원, 월세는 육만 사천 원에서 십오만 칠천 원이고 청년 고령자 등 혼합형 구조입니다. 마지막으로 영광단주 행복주택은 고령자 중심의 단지로 총 삼십 세대를 모집합니다. 칠 점 팔 평에서 십이 평형으로 보증금 천칠백삼십이만 원에서 이천사백구십육만 원, 월세는 십만 원에서 십사만 원대입니다. 광주권은 청년층부터 고령자까지 모든 세대가 고르게 분포되어 있고 월세가 평균 칠만 원에서 십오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어 지방권 행복주택 중 입주 접근성이 가장 뛰어난 지역군으로 평가됩니다. 이번에는 경상북도 구미시와 김천시의 행복주택 모집 공고입니다. 두 지역 모두 십일월 삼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 신청을 받으며 신청은 인터넷 또는 방문 접수로 가능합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십일월 십삼일, 서류 제출은 십일월 십삼일부터 이십일까지, 예비 입주자 발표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 오일 예정입니다. 신청 자격은 무주택자, 소득자산 기준은 공고문 기준을 따릅니다. 먼저 구미 송정포레 행복주택은 청년 신혼부부 대상의 중소형 단지로 전용 육 점 사 평에서 십삼 점 삼 평으로 총 열다섯 세대를 모집합니다. 보증금은 천팔백칠십만 원에서 사천사백팔십만 원, 월세는 팔만 오천 원에서 이십만 오천 원 수준입니다. 평형이 다양해 일 인 가구부터 신혼부부까지 선택폭이 넓습니다. 김천 삼락 행복주택은 총 오십 세대로 전용 오에서 십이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보증금은 구백팔십육만 원부터 이천삼백육십만 원, 월세는 사만 구천 원에서 십일만 팔천 원 수준입니다. 특히 월세가 오만 원 이하로 시작해 전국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김천 평화 행복주택은 십오 세대 모집으로 전용 팔 점 이 평과 십삼 점 삼 평, 보증금 천육백삼십이만 원에서 삼천백육십만 원, 월세는 팔만 원에서 십오만 팔천 원으로 입지와 가격의 균형이 잘 잡혀 있습니다. 구미 김천 지역 행복주택은 교통 접근성과 생활 인프라가 안정적이며 특히 청년층과 고령자 모두에게 현실적인 주거 대안이 될 수 있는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수도권 대표 단지인 경기도 고양시 행복주택입니다. 신청 기간은 십일월 십일일부터 십일월 십삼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이며 신청은 인터넷 접수, 단 육십오 세 이상은 현장 접수가 가능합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십일월 이십일 십팔 시 이후, 서류 제출 기간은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예비 입주자 발표는 십이월 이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번 모집에는 지축 사, 삼송 십, 삼송 십삼 단지 총 세 곳이 포함됩니다. 먼저 지축 사 단지는 주거급여 수급자와 고령자 대상, 전용 팔 점 삼 평 총 사십 세대가 공급되며 보증금은 삼천오십육만 원에서 삼천팔백칠십일만 원, 월세는 십사만 원에서 십칠만 칠천 원입니다. 삼송 십 단지는 전용 팔 점 삼에서 십이 평형으로 총 팔십 세대, 보증금 삼천팔십오만 원에서 오천사백만 원, 월세는 십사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 수준으로 신축 단지 중에서도 주거 환경이 우수합니다. 특히 십이 평형은 주거급여 수급자, 고령자 대상이 구분되어 있어 신청자 상황에 따라 선택이 가능합니다. 삼송 십삼 단지는 십이 평형 총 열 세대로 보증금 사천삼백오십일만 원에 월세 이십만 원으로 규모는 작지만 입지가 좋아 경쟁률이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양시는 교통 접근성과 생활 인프라가 뛰어나며 수도권 내에서 가장 합리적인 임대료를 갖춘 행복주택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월세 십사만 원대 신축 단지는 희소성이 높아 수도권 거주 무주택자라면 반드시 체크해야 할 공고입니다. 이번 시월 행복주택 모집은 지방 수도권을 아우르는 다양한 계층 맞춤형 공공임대주택입니다. 보증금은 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월세는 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로 신축주택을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기회이니 신청 기간을 놓치지 마세요.